A제곱 플러스 비제곱의 값은 정의역 x, 공역 y. 공역의 범위는 절대값을 풀어서 y는 마이너스 a 이상 a 이하가 되고 이것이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에 공역은 결국 치역이 됩니다. 그리고 함수 에프엑스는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되겠죠. 이것이 정의역의 범위와 공역의 범위를 모두 통과해야 하기 때문에 이 직선은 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으로 지나가야 되겠죠. 그렇다면 이 직선은 결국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a와 오, a를 지나는 직선이 되어야만 합니다. 그리고 기울기가 이이기 때문에 이 두 점의 좌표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낸다면 a는 팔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이 직선이 오, 팔을 지나가는 직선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해서 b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팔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므로 육십팔이 됩니다.